아,
아, 진짜 개덥다.
어. 와, 진짜 육공에서 여기 오는데도 땀이 이렇게 나냐.
아, 오늘 날씨 진짜 오바다. 벌써 지쳐.
야, 나 전공 수업 과제만 벌써 네 개나 써였다.
야, 난 팀플만 세 개째야.
내가 보기엔 교수님들은 우리가 교수님 수업만 듣는 줄 아는 것 같아. 아, 됐고. 너네 그 만약에 이 놀이 알아?
에? 그게 뭔데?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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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알아. 그거 말도 안 되는 일들로 상황 만들어서 선택하는 놀이잖아. 나 그거 진짜 진짜 좋아해.
어, 넌 그럴 줄 알았고. 우리도 그거 한번 해볼래?
좋아, 그러면 너가 아무 상황이나 던져봐.
아, 그거 어때? 좀비.
<laughs> 좀비 같은 건 세상에 없어.
아, 그러니까 하는 거지. 좋아, 좀비.
음, 만약에, 만약에 갑자기 좀비가 이 세상에 나타났다는 소식을 듣게 되면 어떡할 거야?
헐, 나는 나는
감염 사례가 폭증하고 있으며 이 방송을 보고 계시는 모든 분들께서는.
헐, 뭐라고? 좀비가 나타났다고? 그렇지만 나 최수빈은 준비성이 철저한 인간. 내가 이런 일이 발생할 줄 알고 미리 좀비 사태를 대비한 짐을 싸놨지.
야, 그게 뭐냐? 진짜 에바야. 아니, 말이 안 되잖아. 누가 좀비 사태를 대비해서 집을 사는 거야?
아우, 너 진짜 좀 방해하지 말고 조용히 좀 해봐. 그래서? 그래서?
그리고 그 짐을 들고 너네들을 데리러 갈 거야. 얘들아, 나 수빈인데 너네 안에 있어?
어떡해? 뉴스 봤어? 나 진짜 너무 무서워.
우리 진짜 어떡해? 아, 이제 진짜 어떻게 해야 돼?
우리 이제 다 죽을 거야.
얘들아, 걱정하지 마. 나만 믿어. 내가 백신을 만들어서 이 세계와 너희를 구하는 영웅이 될게!
아야, 장난하냐? 야, 정우가 저렇게 질질 짜는 찌질한 캐릭터라고. 우리 안 저래. 아주 지가 제일 멋있네, 진짜.
아, 그니까 뒤질래 진짜.
야, 맞아. 너 너무 멀리 가긴 했어. 진짜 너무 말도 안 되는 상상이야.
아니, 그런가? 근데 만약에 놀이는 원래 상상하면서 하는 거 아니야?
아니, 그러니까 지금 네가 말하는 건 상상을 넘어서 진짜 영화 수준이잖아. 네가 어떻게 백신을 만들어? 너 국문과잖아.
아니, 뭐 그럴 수도 있지.
아, 그러면 이번에는 좀 더 현실적으로 다시 상상해보자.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최수민 거 또 들어?
아니, 언제 끝나?
어, 왜? 재밌잖아. 그래서? 그래서 이번엔 좀비가 나타나면 진짜로 어떻게 할 건데?
하, 나는
난 우선 마트로 달려갈 거야. 그리고 내가 원하는 음식들을 전부 털어올 거라고.
근데 음식만 준비할 거야? 좀비가 방에 쳐들어오면 어떡하려고?
얼마 전 유튜브에서 배운 화염병 만들기, 그리고 집 옆에 있던 눈여겨봤던 각목까지 구비할 거라고.
오, 정말 철두철미하게 준비했네?
다들 열심히네. 나는 그런 생각 안 하고 편히 갈란다.
야, 죽는 거에 편한 게 어딨어.
나한테는 다 계획이 있지. 나는 여기에 좀비 피를 부을래.
엥? 피를 붓겠다고?
그래. 원래 바이러스는 상처로 감염되는 거잖아.
아니, 감염되는 과정이 고통스러우면 어떡할 건데?
아, 그러지 말고 영화 주인공처럼 살 궁리를 해보자고.
음, 그러면 이제 좀비 사태가 벌어진 거니까. 아! 좀비랑 눈이 딱 마주치면 어떻게 할래?
야, 좀비가 생겼는데 위험하게 밖을 왜 나가냐? 저는 아까 전에 이미 편안하게 집에서 사망을 해서 말을 할 수가 없네요.
아, 그건 안 되지. 이미 마주친 상황이라니까? 그러면 아, 최대한 멀리 도망가라는 방송이 나와서 우리 모두 뛰쳐나온 거로 가자.
<laughs> 죽은 자는 말이 없습니다.
내 생각엔 싸운다고 해도 아, 금방 질 것 같아. 좀비 영화 생각해봐. 겁나 세고 빠르잖아. 와, 와, 대박. 와, 좀비는 만나면 망하겠네. 근데 뭐 우리가 평소에 뭐 운동을 했어? 아니면 장비가 있어? 아무것도 없잖아. 그니까 난 저 방송 따라 도망갈래.
그러니까 이 물어뜯겨 죽는 것보다는 집에서 생을 마감하는 게.
아니, 우린 이길 수 있어. 이 좀비라는 것은 살아있는 시체고 감염은 그들이 직접 문 상처로부터 이뤄진단 말이야. 그렇다면 결국 물리지만 않으면 좀비가 될 일은 없다는 거지. 그러니까 팔을 거즈와 테이프로 여러 겹 감고.
너가 마동석도 아니고 그 좀비들하고 다 싸운다고? 만약 좀비가 한 명이 아니고 여러 명이면 어떡할 건데?
저, 저, 여러 명이라는 게 몇 명인데? 좀비는 빨라? 아님 느려? 우리 다 같이 싸우는 거지? 아님 혼자 고립돼 있는 건가?
일단 우리 다 같이 있는 걸로 하고, 어, 너무 많으면 승산이 없으니까 한 여덟 명? 속도는 당연히 빠르지. K 좀비인데.
그게 도대체 뭐가 중요해? 어차피 다 죽을 건데.
우선 나는 중학교 때 종이접기 수행평가에서 A를 받았으니까 내가 박스로 방패를 만들어서 막을게. 서윤이 너는 얼마 전에 펜싱 교양 들었지? 그니까 너가 선두에 서서 휘둘러. 정우는 공대생이니까 뭔가 우리가 싸울 때 도움될 만한 무기 같은 걸 만들자. 그리고 설아는 농구 좋아하니까 주변에 던질 만한 거 막 다 던져. 아, 그럼 여덟 명이면 처리 쌉 가능이지. <laughs>
야, 그게 되겠니? 상식적으로? 그리고 너 종이접기 했던 게 무슨 상관이야?
그니까 야, 쟤가 요즘 히어로 영화 보더니 답이 없네. 우리끼리 싸우면 백 퍼센트 진다니까? 좀비가 아니라 지금 당장 사람이 여덟? 아니 네 명이 와서 일 대일로 싸워도 우리가 질걸? 그러니까 무조건 도망가야 돼. 도망!
아, 그럼 어떻게든 구조하러 오기 전까지 버티자.
아니 그거 박스랑 테이프 칭칭 감는다고 감염이 안 되겠냐고. 바로 그냥 뚫리지.
그건 그렇네.
도망이 답이야 진짜.
아니 근데 어떻게 도망친다고 안 잡힐까? 이미 마주쳤다면서.
그니까 우리 다 달리기도 못하잖아. 아니, 다 같이 편해진 방법이 있다니까?
응, 안 돼. 아. 야, 우리 그냥 숨을 곳을 찾자.
어, 그러면 우리가 몸을 숨길 만한 장애물이 있는 곳이면서 뭔가 식량도 해결할 수 있는 그런 곳이면 좋겠다. 우리가 얼마나 머무르게 될지 모르니까.
응, 그런 곳이 어딨어?
저기! 저기 좋은데? 빨리 들어가자! 아, 근데 갑자기 누가 도와달라 그러면 어떡하지?
아, 좀비가 뛰어와요. 살려주세요.
야, 빨리 문 열어서 도와줘야지. 생존자라잖아.
열었다가 좀비들이 오면, 아, 지금 쫓기고 있다잖아. 바로 앞에 있으면 우리도 다 죽어.
아니, 도와달라잖아, 저렇게.
아, 제발 도와주세요. 아, 제발요.
아니, 그래도 우리가 죽을 수도 있잖아.
그냥 다 같이 죽자. 어차피 다 죽을 거라니까 우리.
죽는 건 절대로 안 돼.
죽는 건 절대로 안 돼.
아, 난 이미 죽었다니까. 너네끼리 한번 열심히 살아봐.
안 돼. 못 죽어. 살아. 아, 이겨내라고.
그래, 너네 화이팅! 좀비는 있지만 꼭 이겨내기 바래.
아, 어쨌든 인간이면 도와야 한다. 맞지?
아니, 일단 우리부터 살아야지.
열어야 한다니까.
잠깐만. 감염자면? 이미 물렸으면 그럼 어떡할 건데?
보통 영화에선 물리면 바로 좀비 돼서 뛰어다니던데.
아니, 가끔 천천히 변하는 사람들도 나오잖아.
그냥 주인공 버프일 수도 있잖아.
아, 그러니까 사람마다 다르니까 혹시 모르잖아, 혹시.
근데 너무 멀쩡한 사람처럼 보이잖아.
그, 그럼 상처가 있으면?
아, 갑자기 설정 추가 있어?
아, 왜? 상상해봐.
음, 만약 그 사람한테 상처가 있으면? 아, 모르겠다. 너무 어렵다. 양심 대 목숨 밸런스 게임도 아니고.
야, 양심 대 목숨은 너무 벨붕이다. 당연히 목숨 아니겠냐고.
에휴, 이런 걸로 무슨 양심 대 목숨까지. 야, 너네 그거 알아? 쟤 너네가 안 열어주면 좀비에 죽을 거고 열어주잖아? 조금 더 살고 좀비.
아니, 그래도 도와줘야 하지 않냐고.
너네 뭐하냐? 너네 그러는 사이에 저 사람은 진작에 좀비에 물어뜯겨서 죽었겠다. 야.
아,
아,
아, 그러네. 야, 뭐야? 너 근데 다 듣고 있었구나.
그러게. 계속 한마디도 안 해서 안 듣고 있는 줄 알았는데.
에이, 관심 없는 척 하더니. 너도 같이 하고 싶지?
음.
재밌지? 그치?
아휴, 남정우 괜히 말 한마디 했다가 잘못 걸렸네. 정우야, 너도 그냥 나처럼 죽는 걸로 해.
야, 어차피 좀비가 안 돼도 그렇게 버티기만 하면 식량이 떨어져서 죽을걸? 사람은 물 없으면 삼 일, 음식 없으면 삼 주 만에 죽어.
안 돼. 죽는 건 절대 안 돼. 근데 진짜 먹을 게 떨어지면 어떡하지? 아, 높은 건물에 올라가서 헬기 구조를 기다려보자.
이 건물은 높지도 않던데. 어느 세월에 높은 건물 찾아서 올라가기까지 하냐. 그냥 가만히 있자.
아니야. 정우 말대로 음식이 다 떨어질 때까지 구조가 오지 못할 수도 있잖아. 일단 가보는 게 좋을 것 같아.
어떡해?
너네 나가게? 진짜 다 죽을라고? <gasps> 지금 나가면 그대로 죽을 텐데.
아니, 그 근처에 높은 건물 하나쯤은 있지 않을까?
지금 좀비 피해서 급하게 들어온 건데 그런 건물이 어디인지 어떻게 찾지? 근데 찾더라도 그 건물에 좀비가 있을지도 모르고.
난 몰라. 니들 마음대로 하세요.
아, 의견 좀 내봐. 힘들게 도망왔는데 어떻게든 살아남아야 될 거 아니야.
아, 몰라 몰라. 아, 니네가 원하는 건 비현실적인 거잖아. 나는 어? 현실적으로다가 죽는 게 맞다고 몇 번을 얘기했냐. 아, 얘한테 물어보든가.
어, 맞네. 야, 맞아. 야, 너 이과잖아. 그 너가 할 수 있는 무슨 방법 같은 거 없을까? 어, 그 해, 해킹. 해킹 같은 거 못하나?
아, 그러네. 해킹. 씨씨티비 어때? 씨씨티비 해킹하면 좀비가 근처에 어딘지 알 수 있잖아. 해보자, 해킹. 정우야, 가능하지 않아?
아이, 뭔 소리야 진짜.
아, 안 해보고 어떻게 알아? 한번 해보자. 야, 남정우 그것도 못해? 에이, 아니잖아. 정우 할 수 있잖아. 어? 야, 우리 다 문과라서 모른단 말이야. 모른단 말이야.
아니, 해킹이 애들 장난이 아니야. 아니, 씨씨티비 해킹이면 건물 내 씨씨티비부터 관리실까지 시스템 전체를 해킹해야 되는 거잖아. 시스템을 해킹하려면 운영체제부터 알아봐야 되는데 운영체제마다 동작하는 방식도 다르고 이게 윈도우인지 리눅스인지 뭐인지부터 봐야 되겠네? 아, 윈도우면 윈도우 시스템 프로그래밍부터 해서 윈도우 에이피아이 reversing을, 리눅스면 리눅스 또 kernel을 또 알아야 돼. 또 개발사도 모르는 취약점 찾아가지고 프로그램을 어? reverse engineering 뜯어보... 아니, 이걸 하려면 또 어셈블리어도 필요하고 정적 분석도 해야 되는데 decompiler를 사용해서 실행 바이너리 소스를 역추출할 가능성도 있겠다. 근데 이것만으로는 또 runtime에 결정되는 어? 그, 그, 그 control flow를 못 따라가서 지디비 등의 debug를 눌러놓고 프로그램을 실행시켜서 어떤 값이 어떤 명령어가 실행되는지 관찰하는 이 동적 분석도 해야 되고 웹이나 네트워크 해킹도 암호화도 해야 된다고. 아니, 나 해킹이야 해킹이야.
어, 그 그러면 백신은? 그 백신 어려운가? 우리 네 명분만 만들면 되는데? 야, 정우야. 야, 너 고등학교 생명과학 만점 받았다며. 할 수 있지? 그치? 그치? 할 수 있지? 할 수 있잖아. 그치? 그치?
아, 지금 뭐 말 같지도 않은 소리야. 아니, 백신을 만들기 쉽냐? 어? 아니, 백신은 그 병을 일으키는 병원체를 배양하고 죽이거나 약독화해서 어? 그 병원성을 최대한 낮춘 상태에서 비병성 항원을 주입하는 방식인데 우리 몸에 있는 세포 약 육십조 개 중에 언제 백신 후보 물질 찾아서 검출하고 제작하고 임상실험하냐고. 그, 그, 그리고 뭐 어떤 걸 만들까? 어? 사병원체 죽여서 만드는 백신? 아니면 뭐 살아는 있는데 뭐 약하게 만드는 생백신? 아니면 뭐 독소로 비활성화시키는 뭐 톡소이드 이종? 아다니? 아니 뭐 재조합해? 아, 아 아니다. 뭐 좀비 바이러스니까 코로나 백신처럼 엠알엔에이 백신이 나으려나? 어? 이건 지질나노 입자로 이루어져서 둘러싸여서 이렇게 주입하는 방식인데 그렇게 되면 우리 몸의 세포는 이 어? 엠알엔에이가 암호화하는 항원 단백질을 생산하고 우리 몸 면역기억 작용을 통해서 그 면역력을 채취하게 되는 건데 병원체, 어? 병원체나 주고 얘기해. 아니면 뭐 좀비한테 가가지고 미안한데 너희 병원체 좀 채취해도 될까? 하고 가져올 거냐고. 어? 아니 어떤 기계로 만들 건데? 누구한테 임상실험할 건데? 너네가 생지할래? 어? 생, 생, 생지할래? 안 할래? 그리고 이게 도대체 고등학교 생명과학이랑 무슨 관련이 있는 건데? 어? 그렇게 생명과학 배운 사람들 다 백신 만들었으면 전 세계에 병이 없겠지! 그리고 뭐 컴공이라고 해킹하더니 고등학교 때 생명과학 좀 배웠다고 백신을 만들어내라고? 야, 씨! 나도 너네랑 똑같은 대학생이고 아무것도 몰라! 어? 이딴 상상 좀 집어치워라. 일어나지도 않은 일 진짜. 아유 진짜 씨. 아우 씨.
<laughs> 야, 관심 없는 척 하더니 이야, 누구보다 과몰입했는데?
그러게. 앞으로 꼭 정우도 껴줘야겠다. 응?
닥쳐라.
아, 그래. 우리 너무 말도 안 되는 얘기들만 했더니 머리 아프다. 머리 식힐 겸 피방 콜?
오케이 오케이 피방 오케이.
그래야지.
오케이.
아 피곤하다 진짜. 우리나 하러 가자.
니꺼 오케이. 이거 켰다 이거.
아, 너가 치워.
가자.
속보입니다. 전 세계가 비상사태를 선포한 현재 삼 일 이내 제트바이러스에 한반도 인구 절반 이상이 감염될 것으로 보입니다.
수빈아 뭐하냐? 빨리 나와 임마.
이 바이러스는 타액을 통해 전염되는 것으로 추정되며 감염되었을 경우 극심한 폭력성을 띠어 무차별적으로 타인을 공격하는 성향이 드러난다고 합니다.
뭐야 이게?
감염 사례가 폭증하고 있으며 이 방송을 보고 계시는 모든 국민 여러분들께서는 즉시 자리를 피하시고 안전지대에서 벗어나지 마십시오.
아, 뭔데? 야, 이거 아니지? <laughs> 아, 이게 무슨 상황인데? 아, 누가 대답 좀 해봐! 이게 무슨 상황이냐고!
아니야, 말도 안 돼.
지금 이럴 때가 아닌 것 같아. 우선 빨리 나가자. 어? 가자 가자.